아, 예뻐. 타타. 트윙클 요정 에디션이에요. 이니스프리 별빛 요정 스티커 마스크. 귀여운 별빛 모양과 빠른 흡수의 크림 텍스처. 어, 알았어.
나도 나도.
빨리 그냥 뜯어봅시다. 아이들이 기다리질 못하네요. 짠! 뜯었는데, 어, 그냥 보통 마스크팩 같, 같은데, 짠! 이렇게 생겼어요. 기다려, 기다려. 엄마 붙여줄게. 어, 얼굴에 붙이는 거예요. 별 모양도 있고, 하트 모양도 있고, 물방울 모양도 있고, 보석 모양도 있어요. 시연이는 뭐 붙여줄까요?
응, 무슨 모양?
보석 모양, 알겠어요. 어, 시안은 하트 모양을 붙여줄까요?
네.
어, 이거 그냥 이렇게 스티커처럼 붙이면 되는데요. 자, 이렇게 스티커처럼 생겼는데요. 이걸 뜯어가지고 여기 크림이 있거든요. 어, 자, 기다려보시오. 볼에 붙여야지, 볼에.
엄마, 난 별.
기다려, 기다려, 시아.
엄마, 나 별. 그래도 이거.
아니야, 뜯으면 안 돼요. 이게 너무 많이 움직이나. 짠!
나 별 이거.
아.
노란 거 별.
자, 시안, 시안이는 별 붙여볼게요. 짠! 아, 예뻐. 또 뭐 붙여줄까? 보석? 보석?
응.
반짝이는 보석을.
이거에 하치. 하치는 어디 있다?
어, 하트는 다 썼어, 시아가. 그러면 뭐, 뭐 붙여줄까? 이거? 노란 꽃 붙여줄까?
응.
노란색 별을 이렇게. 시아가 하트를 떼어버렸네요.
빗방울.
응. 시아 물방울 하나 더 붙여줄게요. 어디다가 집어넣어? 아니야, 아니야, 뜯지 마. 아, 예뻐. 아, 예뻐.
이거는 내일 기뻐해주게 이거.
그럼 오늘 다 붙이자.
좋아. 내일은 못 떠? 내일 또 사달라고 해?
내일 또 사줘?
응.
알았어, 엄마가 많이 사놓을게, 그러면 이렇게. 좋아, 이거?
응. 내일은 뭐 붙이지?
짠. 아이고, 떨어지네.
크림맨.
응, 다 썼어요. 이렇게 십 분 정도 있다가 떼어내면 되는 거예요.
왜?
응? 그럼 이제 크림이 여기 지금 시연이가 붙인 스티커에 크림 화장품이 들어가 있거든? 그 화장품이 시연이 피부 속으로 쏙 들어가서 시연이 피부를 반짝반짝 공주님처럼 해주는 거야. <laughs> 예뻐지는 거야. 시안은 또 다 뜯어내고 있어요. 반짝반짝 예뻐.
예. <laughs> 네. No.
아, 예뻐. 톡톡. 톡톡. 톡톡, 아 예뻐요. 톡톡. 톡톡 하세요. 톡톡. 자, 이제 떼줄게요.
왜?
이제 다 했으니까.
컬보.
아, 거울 보고 싶어요?
엄마.
어때요?
그냥 하고 있어요, 계속.
그냥 이거 계속 하고 있는다고요? 엄마 봐보세요. 시아도 거울 봐봐. 아, 예뻐.
우와, 예쁘다. 반짝반짝.
시연아, 이제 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왜?
그냥 계속 하고 있을 거예요?
음, 아직 다 안, 안 들어간 거.
어?
크림 아직 다 안 들어갔는데 보석인 거?
아, 그래? 그러면 조금만 더 있다가 떼자.
여기 막, 여기 만들만들하고 여기 또.
응. 근데 또 너무 오래 하고 있으면 이게 피부 수분까지 뺏어갈 수 있거든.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크림을 남은 걸 이렇게 쏙쏙 얼굴에 발라서 쏙쏙 이렇게 이렇게 해자.
해볼래.
응. 시연이도 별 가지고 해봐.
이거?
어.
이거야, 별?
응. 별로 이렇게 쏙쏙 이렇게 쏙쏙 움직여봐.
또,
어, 맞아 맞아. 그렇게 얼굴에 쏙쏙.
엄마.
자, 어디 보자. 반짝반짝 예뻐졌어요, 공주님. 어, 공주님, 저 좀 봐보세요. 어, 먹는 거 아니야. 이렇게 아기 마스크팩으로 한 십 분 아가들이 행복했습니다. 안녕!